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 주님, 내가 기뻐하며 주님께 제사드리고 주님의 이름에 감사드리겠습니다. 주님의 이름이 참으로 위로가 됩니다. 시편 54편 6절입니다. 그때 한 가난한 과부가 왔다. 그는 작은 동전 두 개를 그 안에 던져 넣었다. 마가복음 12장 42절입니다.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십시오. 당신이 혼자 애쓸 이유가 없습니다. 그의 사랑은 당신의 삶에서 물결이 동심원을 그리며 퍼져나가듯 퍼져나갈 것입니다. 그 사랑이 당신을 채우고 당신에게 불을 붙이면 비로소 나가 사랑을 나누게 됩니다. 하나님께서 당신의 손을 가득 채우셨기 때문입니다. 쿠르트 프레드릭 카이저, 민프레드 지발트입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